오늘은 자전거로 서울에서 한강을 거쳐 고양시, 일산을 거쳐 북한과 가장 가까이까지 가는 재미있는 자전거 코스입니다. 평지도 많지만 uphill과 다운힐이 골고루 섞여 있어서 지루할 틈이 없는 코스입니다. 총 거리는 65km 정도고요. 난이도는 무난했습니다. 그럼 출발해 보실까요? 요새 날씨가 좋아서 조금만 늦어도 한강 자전거 도로는 완전 붐비는데요. 그래서 가능한 빨리 출발했지만 그래도 벌써 많은 라이더분들이 출발을 하셨네요.
나와 있습니다.
참, 추월하실 때는 꼭 추월 콜을 해주세요. 한강 자전거 도로는 요새 공사 구간이 많네요. 갑자기 도로가 끊기면서 직각으로 좌회전을 해야 했습니다. 곳곳에 새로운 운동시설이 생기는데 반가운 일이네요. 그런데 오른쪽에 자전거 초보자를 위한 연습시설도 있더라고요. 각종 코스가 있어서 처음 자전거를 배우는 분들에게 아주 유용하겠더라고요. 안양천과 한강이 만나는 합수부는 사고가 많던 곳인데 이제는 이렇게 로터리 형태로 되어 있어서 좋았습니다. 오늘은 서쪽으로 갑니다. 개인적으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시설이 좋고 관리가 잘 된 자전거 도로는 한강 강서 쪽 자전거 도로 같습니다. 한강을 바로 옆에 끼고 쭉 뻗은 자전거 전용 도로입니다. 오늘 날씨도 정말 좋네요. 와, 이때 정말 놀랐습니다. 어떤 어르신이 일반 생활 자전거를 타고 갑자기 시속 40km 정도로 추월하시더라고요. 영상으로 보니 전기 자전거였습니다. 요새 이렇게 과속을 하는 전기 자전거가 많이 늘어서 사고가 걱정스러웠습니다. 저렇게 중앙선 침범까지 하시고 어르신 조심히 살살 타세요. 한강 자전거 도로는 이렇게 곳곳에 나들목이 있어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기도 편합니다. 하지만 늘 사람들이 붐비는 곳이니까 감속하시고요. 왼쪽은 서울 식물원으로 가는 엘리베이터인데 자전거는 출입하시면 안 됩니다.
방화대교에 왔습니다. 여기를 지나가면 서울을 벗어나는 기분이 들어서 늘 쉬었다 가곤 했는데요. 오늘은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방화대교 지나가자마자 편의점이 있는데요. 일명 강민이라고 합니다. 서울 북쪽으로 벗어나시려면 여기서 보급을 하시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면서 마땅히 보급할 곳이 별로 없거든요. 제가 서쪽 자전거 도로에서 가장 좋아하는 구간입니다. 마치 유럽 영화 속 한 곳 같은 분위기죠. 주변에 쉴 곳도 많고 길도 참 좋습니다. 여기서 좌회전으로 행주대교 쪽으로 넘어갑니다. 그런데 여긴 좀 조심하셔야 돼요. 내려오는 일방통행길과 길이 엇갈리는 구간입니다. 좌측길로 올라가셔야 되고요. 게다가 다리가 낮아서 댄싱을 하시다 머리가 부딪힐 수도 있어요. 머리 조심하시고요. 댄싱으로 신나게 올라가다가 다리 위에서 갑자기 180도 헤어핀이 나와서 멈춰야 했습니다. 천천히 올라가시고요. 행주대교 위는 이렇게 자전거 전용 도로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 포장 상태는 그리 좋지 않습니다. 지나가다가 공사장 연기를 마셨더니 목이 아프더라고요. 대교 북단 아래쪽에 나무 데크 쪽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여기는 한강 서쪽이나 북쪽으로 가시는 많은 분들이 중간 만남의 광장으로 이용하시는 곳입니다. 주차도 가능하고요. 여기서 왼쪽은 행주산성 방면으로 가는 거고요. 오른쪽으로 가셔야 평화누리 자전거길 방향입니다. 한강 자전거도로는 여기서 끝나고 이제부터 평화누리 자전거길이 시작됩니다. 사실 이쪽은 한강에 비하면 길 포장 상태가 그리 좋진 않습니다. 곳곳에 이렇게 옛날 군대 초소를 개조한 쉼터들도 보이고요. 군 시설도 많이 보이죠?
지나갑니다.
저 앞에 어떤 분이 자전거 바퀴를 도로에 걸치고 서 계시더라고요. 이럴 땐 크게 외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서로의 안전을 위해서요. 이 도로는 아기자기하게 속도를 내볼 만한 것도 있었습니다. 자유로를 바로 오른쪽에 끼고 달리고 있습니다.
이 길 저쪽 끝에서 지하 계단을 통해 자유로 반대쪽으로 넘어갑니다. 터널 위가 바로 자유로입니다. 여기서부터는 공도와 섞여 있는 구간이 많습니다. 그래도 자전거 도로 표시는 잘 되어 있어서 길 찾는 건 그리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와, 여기는 아직 벚꽃이 한창이더라고요.
벚꽃이 아직 있네. 와.
다행히 올해도 벚꽃 라이딩을 합니다. 여기서부터 경기도 고양시입니다. 서울하고 분위기가 많이 다르죠? 이렇게 태양열 충전판도 있고요. 아기자기하게 굴절 코스도 많고 또 터널도 많아서 심심할 틈이 없는 코스입니다. 정말 재미있게 탈 수 있어요. 여긴 뭐죠? 갑자기 탱크가 나오더라고요. 게다가 아주 깨끗하고요. 강원도 쪽에서 퇴역한 오래된 탱크 같은데 이렇게 자전거 쉼터에 전시를 했더라고요. 멈춘 김에 잠깐 보급도 하고 갑니다. 오늘은 거리가 짧아서 집에 남아있는 과자만 몇 개 챙겨왔습니다. 다시 출발. 이쪽은 이렇게 작은 하천을 끼고 달리는 코스입니다. 이렇게 갑자기 도로 위로 올라가기도 하고요. 실수로 이곳을 지나쳐서 다시 돌아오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아, 여기는 좀 헷갈렸습니다. 횡단보도 건너자마자 아래쪽 자전거 길을 찾아 내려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데크길도 있더라고요. 오르막 데크길을 올라서 아, 여기 벚꽃 라이딩 정말 좋았습니다. 다행히 올해도 벚꽃 라이딩 제대로 즐겼네요. 벚꽃이 비처럼 쏟아지더라고요. 아, 이때도 정말 놀랐습니다. 여기 제한 속도가 40km 구간인데 목숨 내놓고 타시더라고요. <laughs> 지나가다 멋진 터널이 있어서 잠시 멈췄습니다.
사진 한 장 찍고 나중에 봤더니 뒤에 죽음의 굴다리라는 낙서가 있네요. 홍매화도 피었네요. 정말 예쁩니다. 여기는 공도랑 만나는 구간인데 중장비들이 많이 다녀서 조금 위험해 보였습니다. 파주 출판도시 쪽으로 가는 길인데요. 우측에 인도 겸 자전거 도로가 포장이 너무 안 좋아서 어쩔 수 없이 공도로 내려왔습니다. 다행히 차량 통행은 별로 없더라고요. 파주 출판도시 왔습니다. 여기서 횡단보도를 건너서 출판도시 뒤쪽으로 들어가면 돼요. 출판도시 뒤쪽으로 한적한 곳에 자전거 도로가 이어집니다. 여기도 좋더라고요. 차량 통행도 없고 가운데가 차량 통행길이고 좌우측으로 자전거 도로가 나눠집니다. 그래서인지 자전거나 러닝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쭉 뻗은 길이 속도 내고 싶은 생각이 절로 들더라고요. 의외로 횡단보도에서 길이 헷갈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쪽 횡단보도에는 자전거 길이 표시가 되어 있어서 헷갈리지 않습니다. 여기서부터 자전거 전용 도로는 아니지만 사실 차량이 별로 안 다닙니다. 좌우측 갓길로 다니시면 되고요. 북쪽으로 많이 올라왔는지 이제 곳곳에 철조망들이 보입니다. 임진강을 따라 철조망이 쭉 이어져 있더라고요. 이 다리는 유명한 포토스팟입니다. 제가 다리 이름을 잘 모르겠네요. 여기서 사진들 많이 찍으시죠. 저도 잠깐 멈췄습니다. 전망이 좌우로 뻥 뚫려서 정말 시원합니다. 점점 군사지역 분위기가 나다가 갑자기 벚꽃 천국길을 만났습니다. 벚꽃잎이 비처럼 쏟아지더라고요. 정말 정말 좋았습니다. 아주 멋지죠?
아, 오늘 벚꽃 못 보는 줄 알았네.
파주에 있는 축구 국가대표 트레이닝 센터를 지나서 교차로에 멈췄습니다. 여기서 직진을 하면 파주에 있는 헤이리 마을이고요. 저는 좌회전을 합니다. 여기서부터는 길이 조금 더 안 좋아집니다. 좁기도 하고 분위기도 꼭 마치 시골길 같죠? 표지판은 잘 되어 있어요.
터널을 지나고 여기서는 길을 건너지 마시고 버스 정류장이 있는 빨간색 길로 가시면 되는데 저는 그만 건너버렸네요. 쭉 올라가시다 GS25 편의점을 끼고 좌회전으로 해서 골목으로 가시면 됩니다. 바닥에 파란색 화살표가 있으니까 잘 찾으시면 돼요. 여기서부터는 정말 시골길 분위기가 물씬 나죠? 달리시다 보면 이렇게 곳곳에 민간인 통제선이 보이더라고요. 진짜 북쪽으로 많이 올라오긴 한 것 같아요. 시골 농로 같은 분위기죠? 바닥에 큰 흙들도 보이고요. 이쪽은 농기구 우선도로라고 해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자유로 옆으로 다시 올라왔습니다. 이쪽은 오르막과 내리막이 마치 낙타등처럼 이어져서 재미있습니다. 하지만 다운힐에서는 꼭 감속하시고요. 바닥에 모래가 많아서 잘못하면 슬립 나거든요. 그래도 아기자기하게 아주 재미있는 코스예요. 잊을만 하면 나오는 작은 uphill들. 오랜만에 댄싱을 제대로 즐깁니다. 아, 이건 경사도가 너무 커서 마치 커다란 방지턱 같았어요. 오랜만에 댄싱을 제대로 즐기며 다양한 uphill을 올라가 봅니다. 와, 여기는 예전에 차로 왔던 큰 카페인데요. 자전거로도 올 수 있었네요. 여전히 사람이 많네요. 여기도 벚꽃이 많았습니다. 파주 쪽 위쪽으로는 벚꽃이 이제 막 한창이었어요. 정말 행운이었네요. 횡단보도를 건너서 이제 좌측으로 넘어갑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저는 지나가면서 이게 암벽 등반 연습장인 줄 알았네요. 비슷하죠? 이쪽은 굴절 코스가 많아서 본의 아니게 회전 연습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잘 내려가다가 또 한 번 황당한 일이 생깁니다.
지나갑니다. 예.
아주머니가 자전거 길을 막고 갈 길을 물어보시더라고요. <laughs> 자, 여기서 이제 자전거 길은 끝나고요. 아직 이쪽은 자전거 도로가 만들어지지 않아서 공도로 가야 합니다. 대략 1, 2km 정도고요. 천천히 안전하게 라이딩하세요. 공도라서 차들이 꽤 빠르게 지나가더라고요. 오른쪽에 공사를 하고 있는데 언제 완공될지 모르겠네요. 짧은 공도 코스가 끝나고 다시 자전거 도로로 이어집니다. 왼쪽에 있는 시설은 강을 통해 간첩이 못 오게 하는 군사시설이더라고요. 확실히 북쪽과 가깝긴 한가 봅니다. 철조망이 막고는 있지만 그래도 자전거 도로는 계속 이어집니다. 대략 4km 정도 남았는데요. 많이 왔네요. 여기가 맞나 싶을 때 한 무리의 라이더들이 지나가시더라고요. 앞에 보이는 uphill이 마지막 uphill이라 생각하고 정말 열심히 댄싱을 했는데 생각보다 길더라고요. 게다가 마지막도 아니었어요. 열심히 댄싱을 하고 올라가는데 이때도 좀 식겁했습니다. 차가 중앙선 침범을 해서 넘어오시더라고요. 한숨이 절로 나네요. 끝날 줄 알았던 uphill이 또다시 깜짝 uphill이 나타났습니다.
뭐야, 갑자기 깜짝거려.
이때는 정말 힘들었어요. 그래도 끌바하지 않고 꾸역꾸역 열심히 올라왔네요. 자, 힘들게 uphill을 하면 시원하게 다운힐로 보상받습니다. 이 맛에 라이딩 하는 거죠. 이제 정말 거의 다 왔습니다. 대략 2km 정도 남았네요. 자전거로 경의중앙선 철길도 건너봅니다. 마지막으로 좌회전을 하고 공도로 약 1km 정도 올라가면 이제 목적지에 다 왔습니다. 왼쪽으로 임진강역이 보이네요. 임진강역은 셔틀 전철이라 우선 시간표 확인부터 합니다.
대략 40분 정도 남았네요. 주말엔 문산역에서 4번 운행합니다. 시간이 좀 남아서 임진각까지 가봅니다. 대략 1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갑자기 하이패스가 나와서 당황했습니다. 자전거는 하이패스 비용 안 내도 되는 거죠? 오랜만에 보는 바이킹, 많은 분들의 비명소리, 정말 많은 분들이 봄나들이 나오셨더라고요. 휴게소 지나가는데 잔치국수 냄새가 정말 황홀했습니다. 이따가 한 그릇 해야 되겠어요. 여기가 유명한 포토존 임진각입니다. 여기서 사진들 많이 찍으시죠? 라이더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저는 셔틀 전철 시간이 별로 없어서 자전거를 타고 한 바퀴 쭉 돌고 갑니다. 임진각역 안쪽의 플랫폼은 정말 넓더라고요. 여기서 한 정거장 더 가면 도라산역입니다. 셔틀 전철이라 미리 와서 기다리고 있네요. 종착역이라 그런지 정말 널널합니다. 시간이 아직 여유가 있어서 자전거 세워놓고 한숨 푹 자고 갑니다. 늘 안전 라이딩 하세요.